한 번 더 참견하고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국어강사 박민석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EBS 연계 문학 작품 공부에 대한 참견입니다. 시기가 시기인 만큼 지금 시기는요, 유월 말 곧 칠월 초가 될랑말랑 하고 있거든요. 시기가 시기인 만큼 여러분들은 공부 방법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을 텐데 그 생각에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얘겠죠? 효율성? 어떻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공부를 끝낼 수 있을까? 여러분의 지금 방법 너무 좋거든요. 다 좋습니다. 근데 효율성에 기반을 둔 나라면 이렇게 공부하겠다 식의 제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고요. 좀 단계별로 나누어서 빠르게 참견하고 갈게요.
구독, 좋아요.
일 단계 수특 수완 풀기요. 그냥 푸는 것부터 시작이에요. 그냥 공부해야 돼, 뭐 수업을 들어야 돼 이렇게 많이들 말하지만 독학은 그냥 일단 풀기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모든 걸 다 푼 다음에요, 채점 후 오답노트까지 해주시면 좋죠. 이 오답노트의 내용은 꽤나 효율적이어야 이 일 단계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참견했지만 한 번 더 참견하고 가겠습니다. 오답노트는요, 첫 번째 써요. 틀린 문제 주변에다가 고른 이유. 그게 답이 아닌데 왜 골랐어? 만약에 틀렸을 때 오답노트를 하는 거니까 왜 골랐는지를 쓰는 겁니다. 두 번째, 오답이 오답인 이유. 얘는 EBS 해설지에 딱 제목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선택지가 왜 답이 아닌지 혹은 다른 선택지들이 왜 답이 될 수 없는지를 쫘라락 해설지 기준으로 쓰는 겁니다. 그 다음 삼 번, 정답이 정답인 이유. 왜 이 문제의 답이 이게 될 수밖에 없는지를 해설지 기반으로 이해해서 써주시면 딱 좋겠죠? 모든 거에 대해 풀고 채점하고 오답노트까지 했다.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거부터 쭉 해서 문제에 대한 그리고 작품에 대한 기본적인 익숙함의 정도를 높이는 겁니다. 그 다음 이제 이 단계로 가야죠. 이 단계 수능 특강 평가 문제집 풀기. 사진은 여기 이제 나가고 있을 텐데 요 출판사들에 있는 교재들 중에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. 근데 얘 구성은요, 기본적으로 뭐 책 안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자습서 같은 분석이 되어 있고요. 또 약간 오엑스 문제, 단답형 문제, 객관식 문제 모든 것들이 섞여 있고요. 또 작품에 대해 한 줄씩 좀 되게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정리해 놓은 그 내용들이 있는데 내용이 언제나 엄청 알차요. 그냥 수능 특강 평가 문제집 요 시리즈만 있어도 공부가 다 될 정도로. 근데 그냥 공부하는 건, 근데 그냥 공부하는 건 독학의 효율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단 푼 다음에 이 단계 얘도 그냥 풀어라 이겁니다. 그다음 삼 단계 공부 및 강의 듣기. 얘는 뭔데요? 약간 선택해서. 계속 읽고 문제 풀었는데 아무리 봐도 계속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저 같으면 수능특강 평가 문제집 기준으로 공부할 것 같아요. 그 다음 저 같으면 약간 몇몇의 그 어려운 작품들에 대해서는 강의도 들을 것 같습니다. 왜? 내가 지금 모르는 걸 일단 공부해서 없애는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기준 삼아서 강의까지 들을 것 같고요. 그 몰랐던 몇 작품만 보면 되니까 강의 들으면 시간을 다 허송세월 보내버릴 그런 인터넷 강의 듣기의 부작용 이런 것도 겪지 않을 수 있겠죠. 까지 일, 이, 삼 단계 하면 해결이 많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은요, 어차피 대부분 아는 작품들일 테니까 공부할 때 시간이 얼마 안 걸릴 거예요. 그럼 시간 남으면 계속 공부, 공부, 공부로 마무리 해주셔도 상관은 없겠죠. 근데 아마 저 같으면 선택해서 공부하는 걸로 마무리 짓고 끝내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은 해보네요. 저를 기준으로 효율성이라는 기준에 기반하여 설명드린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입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뭐 기타 질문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였고요. 가볼게요. 또 다른 참견으로 돌아오겠습니다.